야, 채완이 운동 많이 된다. 야, 오늘 진짜 많이 배운다. 야, 채완이 많이 배우겠다 오늘. 아, 많이 배운다. 좋은 경험한다 오늘. 내가 다 부럽다. 야, 근데 스트레스 많이 받겠다 채완이. 많이 추울 거야. 스트레스 많이 받을 거야. 피부, 두피, 장기 스트레스 많이 받을 거야. 자기 전에 생각날 거야. 오늘 가슴 운동 할 거고요. 가슴 초토화 가보겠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좀 가슴 스트레스 많이 받게, 운동 많이 될 수 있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요새 가슴 운동 살짝 깨달아가지고 중간중간에 꿀팁 조금씩 말씀드리면서 Let's go 해보겠습니다. Let's go! 첫 종목은 덤벨 플라이 할 거고요. 제가 생각했을 때 구식이라고 여기는 분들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덤벨 플라이를. 근데 제가 딱 느꼈을 때 처음 워밍업 동작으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덤벨 플라이가. 근데 이걸 할 때 좀 중요한 게 있다면, 보통 덤벨 플라이 할 때 뒤로 팔을 보낼 때 팔꿈치를 이렇게 뒤로 접으시는 분들이 좀 있거든요. 전 이것보다는 계속 팔을 멀리 보낸다는 느낌으로 쭉 갈 때 팔꿈치가 너무 구부러지지 않게 계속 멀리 보낸다는 생각으로 갔다가 다시 그대로 오는 그런 느낌을 좀 더 선호를 해서, 플라이류를 하실 때 뒤로 이렇게 팔을 넘길 때 팔꿈치를 너무 구부리기보다는 좀 멀리 멀리 보내는 느낌으로 하시면 좀 더 좋을 것 같거든요. 한번 덤벨 플라이 첫 종목으로 할게요.
저는 가슴 운동할 때는 늘 메인 종목은 벤치프레스거든요. 그래서 저는 벤치프레스 하기 전에 저런 플라이나 그런 pullover 같은 단순 관절 운동을 많이 하고 넘어오는데, 저런 거 할 때는 좀 워밍업 될 때까지만 하는 것 같아요. 3세트 할 때도 있고 4세트 할 때도 있고, 네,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이런 메인 종목 같은 거는 좀 세트 수를 많이 가져간다. 대략 한 5, 6세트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벤치프레스나 오버헤드 프레스 같이 미는 운동들 있잖아요. 가슴 들어놓고 올라오다 말지 마시고 들어온 상태로 그냥 팔꿈치를 쭉쭉 피셔야 돼요. 오버헤드 프레스도 가슴 펴놓고 정렬 맞춰놓은 상태로 그냥 쭉쭉 피셔야 돼요. 쭉쭉. 얘를 올리다 말면은 저는 자극도 덜하고 기능을 다 못 쓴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가슴 펴놓고 쭉쭉 내려, 쭉쭉 피고 쭉쭉 내리고 쭉쭉 피고 쭉쭉 내리고 약간 그런 느낌으로 하시면 훨씬 나으실 거예요. 그렇다고 어깨를 이렇게 제가 뽑을 때까지 빼라는 게 아니라 chest up 해놓은 상태로 쭉쭉 피시는 거예요. 그냥 쭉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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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 제가 최대 벤치프레스 무게가 100kg 두 방이거든요. 오늘 제가 느꼈을 때 한 3방 처음으로 한번 도전해 볼게요. 될 것도 같거든요.
나이짜! 조만간 110 갑니다. 진짜 한 6개월? 한 4개월 전만 해도 100도 힘들었거든요, 하나도. 요즘 진짜 운동하면서 좀 생각을 많이 하는데 조금씩 진전이 있어서 다행입니다. 나이짜. 제가 머신은 정말 잘 알지는 못하는데, 그러니까 보통 이런 사람들이 이런 말 하잖아요. 프리 웨이트 잘하면 머신 잘 쓴다. 이 말이 되게 요즘 좋은 머신 많은데 뭐 그런 소리를 하냐, 네 감 다 뒤졌냐, 약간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게 프리 웨이트를 정말 이러이러한 행동을 하면서 자극을 주면은 정말 자극이 좋구나, 프리 웨이트 자세에 대한 이해가 100점이다, 한 70점 이상이다 라고 했을 때 그걸 토대로 머신으로 가서 그 행위를 똑같이 인지하면서 하면은 정말 좋거든요. 근데 이제 머신에 익숙해지다 보면은 프리 웨이트를 했을 때 그런 느낄 수 있는 감각들을 머신만 하다 보면 저는 인지를 좀 덜 하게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병행을 해야 되고 머신에만 너무 의존하는 건 별로인 것 같아요. 저는 이제 프리 웨이트 하다가 머신으로 넘어가면은 제가 그런 행위들을 신경을 쓰지 않으면 좀 자극이 덜 하더라고요. 근데 그런 행위들을 가지고 머신으로 갔을 때는 자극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프리 웨이트를 잘하는 게 정말 중요하구나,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하자면 어렵더라도 프리 웨이트를 많이 해보자.
이젠 딥스 하겠습니다. 또 노출증 제가 좀 있으니까 한번 벗고 딥스 가볼게요. 네, 오늘 운동 브이로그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제 가슴에 스트레스 좀 줬고 또 스트레스를 줘야 성장하니까 오늘 아마 운동이 꿈에 나오지 않을까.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한 주 마무리 파이팅 하십시오. Let's go!